내 짐 좀 챙겨줄래? 실수 아니잖아. 하루 아니잖아. 너 매일 밤마다 핸드폰 무음으로 해놨었잖아. 걔한테 오는 전화 불빛 번쩍일 때마다 내 심장은 발밑으로 내려앉는 것 같았어. 너가 걔한테 가는 거 뻔히 알면서도 내가 너한테 다녀오라고 했을 때, 그때 내 속이 어땠을 것 같아? 신경이 쓰였지. 외면할 수 없었지. 주만아, 그냥 네가 내 손 놓은 거야. 네가 잠깐 내 손 놓고 가도 나는 언제까지고 제자리에 있을 줄 알았겠지만 이제 안 그럴래. 그냥 지나가는 바람인 줄 알았거든? 근데 그냥 바람은 바람이잖아. 그게 OX의 문제지 크고 작은 문제가 아니었는데 내가 어리석었어. 우리 만나는 6년 동안 나 너한테 홧김이라도 한 번도 헤어지자고 말한 적 없어. 나는 너한테 매 순간 최선을 다해서 후회도 없어. 이제 후회는 네 몫이야. 내 짐 밖에 내놔줘.